요거는 울에 샤기가 되어 있어요. 이렇게 털들이 많이 되게 길죠. 이거 이태리 수입 원단인데 이게 어, 모헤어랑 울, 알파카 섞여 있어요. 핀에 이렇게 좋은 원단을 쓸 일이냐. <laughs> 근데 너무 겨울 느낌 나고 예뻐가지고 만들어진 이렇게 린넨이고요. 요거는 이렇게 샤기된 울 원단이에요. 되게 푹신푹신하고 더 볼륨감이 커졌죠. 핀대는 똑같은 핀대를 사용했어요. 이 컬러는 이렇게 두 가지가 나왔는데 요거는 제가 생각을 조금 잘못했을까요? 이게 풍성하게 들어가게 하기 위해서 더 요거 양을 많이 했더니 여기에 조금 가득 차서 머리에 헤어핀 요거 착용을 하실 때 이 머리 전체를 그냥 잡아서 그냥 잡아서 찔러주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어요. 저는 머릿수가 엄청 많아서 웬만한 <laughs> 핀대 아니면 잡히지가 않거든요. 그래서 보통은 머리를 묶고 그 위에, 위에 이렇게 머리카락 사이에 이렇게 꼽아서 착용해주는 그런 식으로 연출을 많이 하죠. 저희 모델 착용은 어떻게 했냐면 모델 촬영할 때는 올림머리 하고 나서 그 위에 고정시켜준 뒤에 이렇게 딱 꼽아줬어요. 그냥 이렇게 묶어놓고 그냥 그 위에 이런 식으로 연출하신다든지 얘를 이렇게 이제 뭐 틀어 올려서 이렇게 찔러주신다든지 그렇게 연출 가능한 핀이에요.
핑크 컬러 이고요. 그리고 린넨으로 만든 거랑 제가 지금 착용한 지금 양쪽으로 꽂은 저희 그런 헤어도 하고 촬영을 했었는데 양쪽으로 꽂았던 게 요거고요. 지금 모자로 린넨 핀이고 그리고 조금 더 사이즈가 있죠. 사이즈가 있는 요 울은 한쪽으로 착용해 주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